언제부터인지 부모님을 생각할 때마다 내 마음이 한없이 작아지는 것을 느낍니다. 오늘은 뭐라고 말할까? 엄마는 괜찮으실까? 아버지는 오늘도 혼자 계실까? 그 질문들은 자꾸 가슴 안쪽에서만 맴돕니다. 해드리지 못한 것들이 하루하루 더해질수록 스스로를 자책하게 되고 내가 왜 이리 무능한 자식일까 하는 생각이 무겁게 내려앉습니다. 요즘은 간단한 안부 전화조차 내가 죄송해지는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잘 계세요? 라고 물으면서도 내 목소리가 떨리고 그 떨림이 부모님의 하루를 복잡하게 만들까 겁이 납니다. 가끔은 친구에게 너도 부모님께 자주 연락하냐고 물을 때 나는 부끄러워서 정작 내 마음을 쉽게 털어놓지 못합니다. 한 달에 한두 번 전화하면 다른 사람들에 비해 나은 거야 라는 자조 섞인 농담으로 내 자신의 부족함을 숨기고 있는 걸 알면서도 그 자화상이 내 하루를 무겁게 짓누릅니다. 어릴 적 비가 많이 내리던 저녁, 젖은 머리를 털며 집으로 들어설 때 영상통화를 통해 엄마, 우산 잊지 마세요 라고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엄마는 걱정 말고 들어오렴. 짧은 인사 한마디만 건네셨고 그게 전부인데 그 한마디가 내 안에 깃든 죄책감을 녹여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런 기억들이 나를 가만히 다독이면 어쩐지 그 짧은 순간에 부모님이 내 마음보다 더 많은 것을 이미 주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는 더 드리지 못한 것에 집중하느라 그 마음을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용돈 한 번, 전화 한 통, 직접 가지 못했던 휴일 방문 하나도 우리에게는 부족함의 증거로만 남지요. 하지만 제가 깨달은 것은 부모님은 사실 우리가 얼마나 자주 뭘 해드렸는가 보다 얼마나 자주 당신을 떠올려주느냐를 더 깊이 기억하시고 기다리신다는 사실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으로 드리는 공양이 가장 으뜸이니 그 마음이 자비롭다면 그 무엇보다도 크고 아름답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죄책감으로 가득 채우는 그 마음을 기도로 바꾸는 순간 우리는 이미 부모님께 가장 큰 공양을 드리는 자식이 됩니다.
오늘 당신도 내가 너무 부족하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족함은 죄책이 아니라 기도로 바꿀 수 있습니다. 돈이 없어 못 드린 당신, 시간이 없어 못 본 당신, 표현하지 못해 속상했던 당신, 이 모든 마음을 기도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무거운 마음을 조용히 내려놓고 두 손 모아 오늘 부모님 평안하시길 당신을 기억합니다 라는 기도 하나로 바꾸는 여정을 함께 시작해 봅시다. 부모님을 생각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죄송한 마음입니다. 더 자주 전화드리지 못한 일, 멀리 계신데 자주 찾아뵙지 못한 일, 여유가 없어 용돈 한번 넉넉히 드리지 못한 일, 하루를 바쁘게 살고 돌아보면 그 모든 일이 하나의 후회로 다가오곤 합니다. 사실은 무엇보다 부모님이 걱정되고 늘 마음에 남아 있으면서도 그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마음은 있지만 현실이 따라주지 않을 때 그 간극에서 생겨나는 무거운 감정, 그 감정이 우리를 죄책감으로 이끌고 그 죄책감은 오히려 부모님과 더 멀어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말했습니다. 아무것도 해드릴 수 없을 때 그냥 연락을 안 하게 돼요. 전화해서 해드릴 말도 없고 용돈 드릴 여유도 없고 그냥 그렇게 자꾸 피하게 돼요. 하지만 부모님은 그 어떤 선물보다 단 한마디 안부를 더 깊이 기억하십니다. 그 말 한마디가 부모님의 하루를 바꿉니다. 그 말에는 돈도 필요 없고 시간도 오래 들지 않습니다. 당신이 부모님을 떠올리는 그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한 방울의 물에도 마음이 담기면 공양이 되고 작은 말 한마디에도 진심이 담기면 수행이 된다. 마음이 먼저고 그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가 곧 그 사람의 삶의 깊이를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부모님은 우리가 자주 드리는 행동보다 간간이 전해오는 마음에 더 오래 머무르십니다. 한 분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들이 보내주는 용돈보다 출근길에 잠깐 남기는 음성 메시지가 더 힘이 돼요. 엄마, 오늘도 잘 지내세요. 전화 못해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 한마디에 하루가 덜 외롭더라고요. 우리는 종종 무언가를 드리지 못하면 효도하지 못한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진짜 효도는 무언가를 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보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부모님의 시간이 늦어질수록 그들은 더 이상 크고 화려한 무언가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그들은 그저 내 자식이 나를 기억하고 있다는 것, 그 한 가지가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이 사실은 우리를 깊이 울컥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그건 우리가 매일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1분의 안부전화, 짧은 문자 하나. 오늘 바빠서 전화 못 드려요. 그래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 말 한마디가 부모님 마음에는 기나루의 햇살이 됩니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 큰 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건 아닐까요? 그래서 부담스러워서 더 멀어졌던 건 아닐까요? 이제는 그 무게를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불빛 하나가 어두운 방 전체를 밝히듯 작은 자비 하나가 한 생을 따뜻하게 한다. 당신의 그 마음 하나가, 그 말 한마디가, 그 짧은 기도가 부모님을 위한 가장 큰 공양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조용히 나 자신에게 말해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해드릴 게 많지는 않지만 내 마음은 그분을 향하고 있다. 나는 자주 표현하지는 못하지만 그분의 이름을 매일 가슴에 품고 산다. 부모님은 이미 당신의 진심을 느끼고 계십니다. 지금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가장 깊은 기도를 시작한 사람입니다. 기도란 무엇일까요? 기도는 누군가에게는 종교적인 의식일지도 모릅니다. 절에 가서 두 손 모으고 부처님 앞에 앉아 형식에 맞춰 읊조리는 주문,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기도는 조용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거룩한 말보다, 정결한 행위보다 그저 누군가를 떠올리는 마음 하나가 곧 기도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수타니파타에서 자비로운 마음은 마치 맑은 물처럼 머무는 곳마다 생명을 살리고 사랑은 그 뿌리를 침묵 속에 내린다는 말씀으로 기도의 방향과 진심의 중요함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기도는 단지 무언가를 빌기 위한 행위가 아닙니다. 그 마음을 놓지 않기 위한 다짐입니다. 어떤 존재를 놓지 않고 그 존재와 나의 연결을 매일 새롭게 확인하는 일. 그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마음 공양의 시작입니다. 한 사람을 오래 사랑하는 일은 사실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그 사랑이 부모님처럼 점점 약해지고 서로 다른 속도를 가지게 되는 관계라면 더 그렇습니다. 자식은 바쁜 삶에 쫓기고 부모님은 고요한 삶 속에 홀로 머무르면서 서로의 간격은 점점 벌어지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기도라는 방식입니다. 기도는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는 날들을 하나의 마음으로 묶는 일입니다. 더는 자주 만나지 못하는 현실 속에서도 나는 여전히 당신을 기억하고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화는 못 드려도 매일 아침 부모님 이름을 한번 부르며 오늘도 평안하시길 속으로 빌어요. 그걸 몇 년 동안 해왔어요. 처음에는 죄책감 때문이었지만 이젠 그 기도가 없으면 제 하루가 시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말에서 느껴졌습니다. 기도는 잘못했다는 마음에서 시작될 수 있지만 계속 되풀이되면 지키고 싶다는 사랑으로 바뀐다는 것을요. 기도는 그렇게 내 안의 사랑을 오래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간절한 마음은 형상도 없고 소리도 없지만 그 진심은 천 개의 말보다 깊다. 우리가 부모님을 위해 하는 기도는 말이 많지 않아도 됩니다. 간단한 문장이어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아프지 않으시길, 외롭지 않으셨으면, 하루가 무사히 지나가시길. 이 몇 줄의 말이 마음을 모으는 가장 조용하고 깊은 행위입니다. 그리고 그 말들은 기도를 올리는 우리 자신의 마음도 함께 위로하게 됩니다. 부모님을 위한 기도는 그분의 등을 어루만지는 손이 되고 그분의 하루에 피어나는 햇살이 됩니다. 멀리 있더라도 그 기도는 닿습니다. 형상은 없지만 사랑은 그 기도에 깃들어 그분 곁을 돌고 있습니다. 기도는 사랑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소리보다 부드럽고 눈빛보다 따뜻합니다. 기도는 기다림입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은 시간과 거리를 초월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부모님과 여전히 연결되어 있다는 하루하루의 증명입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 효도는 지금도 가능하다는 증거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부모님을 생각하고 있다는 그 마음 하나만 있으면 우리는 매일 효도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돈이 없어도, 시간이 없어도, 함께하지 못해도 이 기도는 우리를 다시 부모님께로 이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당신 안에 여전히 사랑이 살아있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어느 날 거울 앞에 선 당신은 자신의 얼굴에 깊게 새겨진 그림자를 보게 됩니다. 눈가의 피로, 굳어진 턱선, 오랫동안 말하지 못한 감정들이 표정에 고스란히 묻어 있습니다. 부모님을 돌보며 살아온 시간은 단순히 하루하루를 버텨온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조용히 내어주는 과정이었습니다. 누구에게도 쉽게 말하지 못했지만 밤늦게 병원에서 돌아온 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들어서면서 문득 나는 왜 이렇게까지 하고 있을까 하는 생각이 스치기도 했을 겁니다. 그 마음 결코 나쁜 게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돌봄의 마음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쉽게 자기 자신을 잊어버립니다. 나도 힘든데 그걸 말하면 나쁜 자식처럼 보일까? 내가 좀 쉬고 싶다고 하면 불효일까? 이 질문을 품은 채 당신은 조용히 스스로를 설득하며 또 하루를 내어줍니다. 그 마음 안에는 사랑이 있지만 그 사랑이 오래 지속되기 위해서는 무너져가는 당신을 먼저 껴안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남을 이롭게 하되 먼저 자기 마음을 고요하게 하라. 자신을 돌보지 않고 베푸는 자비는 언젠가 원망으로 바뀔 수 있다는 깊은 통찰이 담긴 말씀입니다. 한 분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니를 모시며 몇 년을 살았어요. 처음엔 정말 잘하고 싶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하루가 너무 무서웠어요. 돌봄이 끝이 없다는 게. 가끔은 나도 사라지고 싶었어요. 그 말에서 느껴졌습니다. 사랑만으로는 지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을요. 그분은 어느 날부터 자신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지치지 않기를, 내 마음이 다정하길, 내가 먼저 따뜻하길. 그 짧은 기도가 하루의 색깔을 바꾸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기도는 부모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을 위한 기도도 똑같이 소중하고 필요합니다. 우리는 자주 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 누군가를 돌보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 내가 먼저 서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잊곤 합니다. 아잔 브람 스님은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자신에게 친절한 사람이 가장 멀리까지 자비를 전할 수 있다. 그 친절은 나를 탓하지 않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충분히 하지 못했다고 해도 괜찮다고, 나도 힘든 사람이라고 다정하게 말해주는 것. 그 말 한마디가 지친 당신을 지탱하는 기도가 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진짜 자비는 나 자신에게도 연민을 품는 것입니다. 내가 쓰러지지 않아야 내 사랑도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을 향한 효심이 무겁게 느껴질 때 당신은 이렇게 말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나는 너무 힘들었다. 그래도 나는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 이 사랑이 나를 아프게 하지 않도록 잠시 멈춰 쉬어도 괜찮다. 그 쉬어가는 숨 하나가 당신의 기도를 지켜주는 바람이 됩니다. 기도는 지치지 않기 위한 자비이고 사랑이 지워지지 않도록 자신을 안아주는 연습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 혹시 스스로를 놓고 있었다면 오늘만큼은 자신을 위한 기도를 먼저 올려보세요. 나는 여전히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 마음을 지키기 위해 조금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마음의 고요는 자비의 시작이다라는 가르침처럼 지금 당신의 고요가 당신의 부모님께 더 깊은 사랑으로 전해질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삶이 부모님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물리적인 거리 때문일 수도 있고 마음의 간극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부모님이 이제 이 세상에 안 계시기 때문에 그 거리는 영원한 이별의 시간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라는 허무함이 가슴을 채웁니다. 돌아가신 부모님께 드리는 기도가 과연 의미가 있을까? 이미 손을 놓아버린 사이에 이 마음이 닿을 수 있을까? 자꾸 스스로에게 묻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음이 머무는 곳마다 정성이 스며들고 그 정성이 곧 기도가 되어 닿는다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마음으로 떠올리는 이 순간, 그 자체가 이미 공양이고 그 마음이 향한 곳마다 사랑이 퍼져나갑니다. 기도는 거리를 초월하고 시간을 넘어섭니다. 부모님과 지금 함께 살고 있지 않아도, 함께 식사할 수 없고 이제는 눈을 마주칠 수도 없어도 당신의 기도는 분명히 그분의 존재에 닿고 있습니다. 기도는 말이 아니라 진심이기 때문입니다. 한 어르신은 어머니를 여윈 지 오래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사진 속 얼굴도 희미해지고 목소리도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런데도 매일 불단 앞에 앉아 오늘도 평안하셨나요? 하고 기도해요. 그 기도는 아무 대답도 들을 수 없지만 그 사람의 삶을 지탱해주는 가장 단단한 사랑이 되었습니다. 돌아가신 부모님께 드리는 기도는 그저 기억이 아닙니다. 그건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는 관계입니다. 당신이 내게 남긴 사랑을 내가 이렇게 기도로 되갚고 있습니다. 이 말은 살아계실 때 못다 전한 사랑을 다시 품고 나아가겠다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살아있는 부모님과도 마음을 잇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함께 살아도 대화가 없고 곁에 있어도 마음이 멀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 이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정도로 막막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건 언제나 마음의 시작이었습니다. 말로 풀 수 없다면 기도로 전해보세요. 침묵 속에서도 마음은 움직이고 기도는 언어 없는 편지처럼 상대의 하루에 가만히 내려앉습니다. 한 분은 수년간 아버지와 연락을 끊고 지냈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아버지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고 몇 년 만에 병실문을 열었습니다. 말도 거의 할 수 없는 아버지를 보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동안 마음속으로 아버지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게 전해졌을까요? 그 순간 아버지는 희미하게 눈을 떴고 입술이 아주 작게 움직였다고 했습니다. 알고 있었다. 그 한마디가 그 사람의 오랜 죄책감을 눈물로 씻어냈습니다. 기도는 멀어진 마음에도 닿습니다. 한때는 상처였던 시간, 오해와 무관심으로 쌓인 벽도 기도 앞에서는 조용히 허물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용서를 구하는 방식이기도 하고 스스로를 치유하는 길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함께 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마음을 모아 하루에 한 번 기도로 부모님을 떠올린다면 그 마음은 분명히 닿을 수 있습니다. 그 기도는 부모님의 영혼을 어루만지는 바람이 되고 당신의 마음에 안기는 빛이 됩니다. 기도는 관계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혹시 너무 늦었다고 느낀다면 그 늦음마저도 자비로 감싸는 기도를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여전히 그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지금 조용히 드립니다. 그 기도는 지금도 그분께 닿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돌이켜보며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더 잘해드릴 걸 그랬어. 왜 그때 전화를 마음먹고 하지 못했을까?
지금이라도 뭔가라도 해야겠지. 그 속에는 늘 미안함이라는 작은 돌이 들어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돌은 무거워지고 마음은 서늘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서늘함 속에 피어있는 그 마음은 여전히 사랑이고 사랑의 흔적이 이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마음이 어떻게 머무는가이다. 이 말씀은 지금 기도를 드리는 우리의 마음을 가장 정직하게 깨우쳐줍니다. 기도는 형식이 아닙니다. 절에 앉아 절을 하지 않아도, 숫자를 외우며 염불하지 않아도 그저 마음 하나가 머무르는 곳이 조용히 기도의 길이 됩니다. 어떤 분은 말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처음 떠오르는 것은 어머니 이름이었어요. 그 이름을 속으로 부르며 오늘도 건강하시길 빌고 나서 비로소 하루를 시작했죠. 그게 나의 가장 오래된 기도입니다. 짧은 이름 한 번, 그 부르짖음 하나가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퇴근길 버스 안에서 부모님의 사진을 펼쳐보며 오늘 하루 괜찮으셨죠? 라고 속삭이듯 말하는 순간이 가장 진실한 기도였다고 말합니다. 기도는 마음을 머무르게 하고 그 머무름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자비를 피우는 뿌리가 됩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마치 맑은 물처럼 머무는 곳마다 생명을 살리고 사랑은 그 뿌리를 침묵 속에 내린다는 수타니파타의 가르침처럼 우리의 작은 기도 하나가 어떤 하루의 어둠을 부드럽게 밝히게 됩니다. 기도는 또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확인하는 일입니다. 나는 부모님께 더 다정한 자식이고 싶다. 그분의 하루에 내 마음이 닿길 바란다. 그 바람 하나가 기도가 되고 기도는 우리 삶의 방향이 됩니다. 또한 부처님은 법 구경에서 생각과 말과 행동이 습관이 되어 우리 인격을 만든다고 가르치셨죠. 한마디 기도가 쌓이면 내 하루의 습관이 되고 습관은 나를 따뜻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기도는 가장 조용한 수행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들키지 않아도 그저 평안하길, 고요하길. 나는 이미 수행자의 길을 걷고 있는 셈입니다.
이제 당신의 하루에도 기도가 스며들길 바랍니다. 눈을 감고 부모님을 떠올리는 그 순간, 그 마음은 당신의 자비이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마음 공양의 순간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자식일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자식은 될 수 있습니다. 그 기도는 내 마음을 어루만지고 부모님의 삶을 조용히 밝혀주는 작은 등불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 스스로에게 다정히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도 그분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오늘도 기도로 전하고 있습니다. 그 고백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당신은 지금 가장 아름다운 마음을 세상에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부모님, 부디 오늘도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드릴 수 있는 건 조용한 기도 하나뿐입니다. 무언가를 많이 해드리지 못해 속상하고 미안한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그 마음을 기도로 바꾸어 이렇게 하루를 엽니다. 당신을 떠올리는 이 시간만큼은 세상의 소음도 마음속 분주함도 잠시 내려놓고 가만히 두 손을 모읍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당신의 손등이 이렇게 야위어 있던 걸. 언제부터였을까요? 당신의 눈빛이 이렇게 멀어져 보였던 걸. 그제서야 당신이 내게 보여주신 무수한 침묵이 사랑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조금씩 알아갑니다. 나는 괜찮다. 넌 너 삶 살아. 그 짧은 말에 얼마나 많은 걱정과 아픔을 숨기고 계셨는지 이제는 압니다. 그 마음을 모아서 이제는 제가 기도합니다. 멀리서도 함께하지 못해도 때로는 말 한마디 전하지 못해도 이 마음만은 언제나 당신 곁에 있습니다. 저는 완벽한 자식이 아닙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기도하는 자식이 되겠습니다. 당신이 주신 사랑이 제 안에서 아직도 살아 숨 쉬고 있다는 것을 매일의 기도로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디 당신도 그 마음을 느껴주시기를. 당신의 평안이 곧 제 마음의 평온이기에, 당신의 고요가 곧 제 삶의 자비가 되기에 오늘도 다시 당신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를 올립니다. 오늘도 무사하시기를, 오늘도 평안하시기를, 오늘도 제 사랑이 닿기를. 하늘이 맑아지는 저녁이면 이 기도가 바람되어 닿기를, 비가 조용히 내리는 밤이면 이 기도가 등불되어 곁을 비추기를. 이 마음으로 당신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 마음으로 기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